자, 이번 시간에는 top and tail control성의 턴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인 외향경을 통한 바깥쪽으로의 체중의 전달, 체중 이동과 하중하고자 하는 양과 방향의 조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외향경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요. 외향경이라는 말은 외향과 외경이라는 말이 합쳐진 말입니다. 말 그대로 외향은 저희가 스키가 진행하는 방향의 바깥쪽을 바라보는 것이 외향이 되는 것이고, 외경은 스키가 진행하는 궤도의 바깥쪽으로 내 신체를 이용한 경, 즉 각을 만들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외향경 동작을 통하여 저희가 턴과 턴 사이에 전환이 되는 과정에서 다음 쪽으로의 체중 이동을 원활하게 만들어 갈 수가 있고요. 또한 턴의 전반에서부터 후반까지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내가 하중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어느 정도의 양을, 어느 정도의 하중의 양을 전달시켜 줄 것인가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향경의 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중하고자 하는 방향과 양의 조절을 만들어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최근 이제 카빙 스키, 스키의 성능이 좋아짐에 따라 지나친 과도한 외향경은 불필요한 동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스키가 회전하는 양에 맞춰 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 힘을 전달하실 것인가를 잘 파악하신 후에 거기에 맞는 외향경의 움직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실제로 활주를 하면서 외향경이 적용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향경은 크게 두 가지 부분, 체중을 이동하실 때와 이제 하중을 만들어가는 구간에 같이 쓰일 수가 있는데요. 한번 활주를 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전턴 후반에 마지막에 하중을 끝내고 up을 하면서 뉴트럴을 만들죠. 뉴트럴 만드신 다음에 다음 쪽으로의 체중 이동을 만드실 때 외향경의 움직임이 만들어집니다. 자, up을 하시고 외향경에 의해서 체중 이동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하중을 만들어 갈 때에도 자, 외향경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바깥쪽으로의 하중의 전달을 계속 의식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외향경의 크기가 너무 크게 잡히지 않게, 너무 크게 잡히면 각이 강해지고 스키판의 흐름이 좋지 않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외향의 경우도 너무 바깥쪽을 많이 바라보게 되면 테일의 움직임이 너무 커지게 되면서 top and tail성의 움직임이 제대로 만들어져 가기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 감속만 심해지고 top and tail성의 어떤 움직임에서 좋지 않은 스키판의 흐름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